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사사기 이십일 장, 사도행전 이십오 장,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시편 칠 편, 팔 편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나눌 주제는 재판입니다. 우리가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재판, 오직 하나님의 재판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 하나님의 판단에, 재판에 맡겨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의 재판, 그 판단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연약함으로 또 그 욕심으로 불의하게 판결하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에서 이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곧 바울이 베스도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은 말씀입니다. 여기서 사람의 치우친 재판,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재판은 의로움을 장담할 수 없음을 보게 됩니다. 곧 베스도 총독의 재판은 자기 이권에 따른 그릇된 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자, 총독 베스도의 공정하지 못한 재판을 보여주고 있죠. 그는 이미 유대인들의 환심을 얻고자 하는 치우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렇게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데려가 재판하고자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이십 절 말씀 보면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에 신문을 받으려느냐 한즉. 자, 베스도는 아그립바 왕에게요, 어떻게 심리할지 몰라서 예루살렘에서의 재판을 제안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그는 이미 바울이 무죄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종교와 예수의 그 부활에 대한 논쟁일 뿐 법적으로는 바울에게 아무런 죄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에게 무죄 선고를 내리지 않았는데 이는 다분히 유대인들을 의식한 정치적 판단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사람이 재판장이 되어 진행하는 재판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그 욕심에 따라서 불의하게 그릇되게 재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의 이런 어리석은 재판, 그 결과는 비극적 재앙과 후회의 상황을 가져오는데, 곧 우리가 앞서 읽은 사사기 이십일 장은 베냐민 지파를 징벌한 이후에 결정한 사건들에 대하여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리석은 사람들의 재판의 그 결과를 보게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자기 생각대로 내린 판단과 결정이 얼마나 비극적 재앙과 후회의 상황을 가져오는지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다시 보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 사사시대의 특징을 그대로 보여주는 말씀이죠. 왕이 없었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이 없었다는 것이고, 그 말씀을 가르치고 이끌 지도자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왕 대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따르지 않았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자신이 옳다라고 여기는 것, 이것 따르며 살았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불의하고 불행하고 비극적인 일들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는데, 자, 동족 간의 전쟁으로 서로 죽이는 참사가 있었고요. 또 그렇게 죽이고 난 이후 베냐민 지파가 행했던 죄는 잊어버리고 그 지파가 끊어지게 생겼다고 탄식하며 후회했습니다. 이 총회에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이 한 사람도 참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유로 군사들을 보내서 길르앗 사람들을 죽이는 끔찍한 살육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처녀 사백 명을 붙잡아와 베냐민 사람의 아내로 주는 등 서슴없이 그릇된 일을 벌였고, 또 그처럼 그릇된 그 불의한 일들을 스스로의 판단에 따라 행하면서도 그것이 그릇되고 불의한 일인 줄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고 판단할 때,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판단의 기준으로 삼을 때 그 결과는 불행과 비극입니다. 따라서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우리의 판단은 그릇되고 불의하고 불행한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 예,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의 재판장 되심을, 의로우신 재판장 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칠 편은요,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하면서 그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기를 구한 다윗의 기도인데, 여기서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이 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다윗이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하며 하나님의 판단을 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재판장 되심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자를 진노로 심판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의와 성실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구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결코 하나님의 재판에는 불의함이, 억울함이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시편 칠 편 십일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재판장 되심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 불의한 자를 향해 분노하시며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따라서 의로우신 재판장 되신 하나님 앞에서 불의함을 버리고 의롭게 서기를 힘써야 하는 것이죠. 불의한 자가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기억하고 불의함에서 떠나 하나님께 칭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또한 불의한 세상의 판단이 아니라 의로우신 하나님의 판단에 우리의 삶을 맡겨야 합니다. 어리석게 세상의 불의한 방법, 판단, 이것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의로운 판단에 맡겨야 한다라는 겁니다. 곧 다윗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에 자신을 맡겼습니다. 원수에 의하여 무고히 박해를 받고 고통을 받아야 했는데 절대적으로 의로우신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께 맡겨 하나님께서 그 의를 따라 판단하시고 심판하시기를 구했습니다. 바라기에는 오늘 우리도 오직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우리의 재판장으로 삼고 그 하나님의 판단에 우리의 삶을 맡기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때에 기억할 것, 하나님의 의의 판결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은요, 레갑 족속의 모범을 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곧 레갑 사람들은요, 선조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유훈을 따라서 포도주를 금하고 정착할 집을 짓지 않고 포도원이나 밭 등을 소유하지 않고 또 농사하지도 않고 철저히 유목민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신앙의 변질이 결국 가나안 땅의 이질적 문화와 관련이 있고 또 그것이 농경 문화와 결부되어 있다 생각을 해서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지키고자 그처럼 교훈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그 후손들은 선조 요나답의 유훈을 지켜갔습니다. 반면에 유다 백성들은 오랜 시간 하나님의 끊임없는 명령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레갑의 후손들은 그 선조의 유훈까지도 지켰는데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임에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는 심판을 판결하시고 레갑의 후손들에게는 축복을 판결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이십, 삼십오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자, 십구 절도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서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의 이와 같은 판결에서 의의 판결을 보게 되는 것이죠. 곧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 의를 지키는 자에게는 축복을 선언하시고 불순종하며 죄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심판을 선언하시는 것에서 하나님의 의의 판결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판결은 결코 불의한 욕심을 따르지 않고 오직 순종과 불순종, 의와 불의, 이것에 따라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사람은 그 연약함과 욕심으로 불의하게 판결하기도 하고요. 그 불의한 판결은 비극적 결과를 만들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으로 의롭게 판결하십니다. 따라서 의로우신 하나님의 판단에 우리의 삶을 맡겨야 합니다. 바라기도 우리가 그렇게 오직 하나님만을 우리의 재판장으로 삼고 우리의 삶 하나님의 판결, 하나님의 판단에 맡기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세상의 불의한 방법이 아니라 의로우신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께 저희의 모든 삶과 문제를 맡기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신실하게 주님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게 하여 주시고 내가 옳다 여기는 생각을 고집하지 않게 하시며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내 연약한 모든 분들 주님 강력한 손으로 안수하시고 치료하셔서 여기저기서 간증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에 주신 사명, 빛으로 소금으로 또 이 마을을 섬기는 사명 힘을 다하여 감당하겠습니다. 여기에 주님 영광 받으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복음으로 생명을 얻는 귀한 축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겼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